皆さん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스쿠스쿠의 김수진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요, 조금 더 막 살을 입혀서 자기소개하는 거 공부했었었죠. 자, 그럼 우리요, 가볍게 한번 복습 들어가 볼까요? 어, 회사원이세요? 会社員ですか? 네, 회사원이에요. はい,会社員です. 아니요, 회사원 아니에요. いいえ,会社員じゃありません. 자, 그 다음에 우리요, 직업을 묻는 표현도 공부했었었죠. 직업은 뭡니까? 어떻게 했나요? お仕事は何ですか?お仕事は何ですか? 이름은 뭐예요? お名前は何ですか?お名前は何ですか? 자, 뭐 이런 것들을 공부했었었죠. 자, 그러면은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그 문법을 한 번만 쓰고 버리기에는 좀 아까워요. 그래서 이번에는 사람에 관련된 표현 대신에 사물에 관련된 표현들을 넣어서 어, 이거는 당신 책인가요? 아, 이건 제 책이에요. 요거 일본 거예요. 뭐 이런 것들 한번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주요 단어 먼저 한번 살펴볼까요? 단어는 일본어로 단고였죠? 자, 첫 번째 단어부터 한번 들어가 보죠. 자, 첫 번째 단어 책 어떻게 읽으면 될까요? 헝, 헝. 자, 우리 항상 응 부분으로 끝나면 얘는 이응 받침에 가깝게 발음하는 것이 가장 예쁩니다 했죠? 자, 그래서 혼, 홈이 아니라 헝, 헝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지갑으로 갈게요. 지갑 어떻게 읽으면 될까요? 사이후, 사이후 하면 지갑이에요. 자, 근데요, 음, 영어로 혹시 부인이 뭔지 아세요? 와이프 뭐 이렇게 하셨겠죠? 자, 근데 일본에서는요, 어, 영어의 F 발음을 전부 다 약하게 발음해서 하이후에호 이렇게 발음을 해줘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커피의 경우에는 거히, 그 다음에 골프의 경우에는 고르후 이렇게 발음을 한대요. 자, 그러면은 어, 영어로 부인을 일본에선 어떻게 발음을 하면 될까요? 그렇죠. 와이후, 와이후 하시면 되겠죠? 자, 근데요, 옛날에 제가 잠깐 회화반을 했었었는데요. 어떤 중년의 나이 지긋하신 학생분이 들어오시더니 자기가 와이후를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깜짝 놀라서 어, 괜찮으세요? 저기 경찰서에 신고는 했나요? 했더니 아, 그냥 잊기로 했다고, 아, 그냥 수업이나 하자고 이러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와이후가 아니라 요 사이후 요걸 발음을 잘못하셔서 깜짝 놀랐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자, 부인은 뭐라고요? 와이후, 지갑은 사이후, 사이후죠. 자, 그 다음 단어 가볼까요? 컴퓨터는요.
이렇게 가타카나로 써 있는데요. 가타카나는 이제 영어 표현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얘는요, 파소콩이라고 써져 있는데요. パーソナルコンピュータ를 줄여서 일본에서는 파소콩, 파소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정용 컴퓨터의 경우에는 전부 다 파소콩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죠. 어, 선생님, 그러면 컴퓨터 뭐 이런 단어는 안 쓰나요? 어, 쓰긴 써요. 컴퓨터는 어떨 때 쓰냐면 기계 안에 들어가 있는 어떤 컴퓨터라든가 아니면 와, 쟤 진짜 머리 좋다 뭐 이럴 때는 컴퓨터야 뭐 이런 표현을 사용하죠. 자, 진짜 머리 좋다 할 때 파소콩이야 이렇게 하면 좀 이상하죠? 제 머리 가정용 컴퓨터야 뭐 이렇게 돼버리죠. 그래서 이럴 때는 이제 컴퓨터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자, 그 다음 단어 한번 살펴볼까요? 이것은요, これ, これ. 그것은요, それ, それ. 저것은요, あれ, あれ. 어느 것은요, どれ, どれ. 자, 여기까지 다시 한 번만 조금 살펴볼게요. 이것은 これ, 그것은 それ, 저것은 あれ, 어느 것은 どれ라고 하네요. 자, 요 앞자만을 떼면 어떻게 될까요? 고, 서, 아, 도. 한국말도 이, 그, 저, 어느가 되겠죠. 자, 고소, 아도, 이, 그, 저, 어느. 고소, 아도, 이, 그, 저, 어느. 자, 여러분들이 오늘 제일 처음 외워야 될 표현은 바로 요 표현이에요. 자, 앞으로 얘네들 앞머리만 따서 외워두면은요, 여러 가지 지시대명사를 만드는데 굉장히 유용하게 쓰입니다. 자, 그 만드는 방법은요, 다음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 우선은 저를 믿고 고소아도 이그저 어느 요거부터 기억해 두도록 하죠. 자, 어쨌든 요 고소아도 뒤에다가요, れ라는 표현을 붙여서 사물을 가리키는 표현으로 이것, 그것, 저것, 어느 것 이란 표현을 사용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요, 우리 얘네들의 좀 개념을 조금 한번 잡아보려고 해요. 이것, これ에 해당되는 표현은 어떨 때 사용하나요? 그렇죠. 나한테 가까운 것들을 나타낼 때 사용하는 거예요. 야, 이거, 이거 뭐냐? 나 이거 먹어도 되냐? 나한테 가까운 것들. 자, 그 다음에 그것에 해당되는 それ는 어떨 때 사용하나요? 상대방한테 가까운 거를 가리킬 때 사용하는 거죠. 야, 그거 뭐야? 너 그거 샀냐? 너 혼자 먹을 거냐? 뭐 이렇게. 나, 나한테는 조금 멀지만 상대방한테 가까운 것. 자, 마지막 저것에 해당되는 あれ는 어떨 때 사용할까요? 나와 상대방 둘 다한테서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을 나타낼 때 사용해요. 야, 아, 저거 뭐냐? 아, 저거 가방이구나. 이럴 때 사용하는 거죠. 자, 다시 한번요. 나한테 가까울 때는 これ, 상대방한테 가까울 때는 それ, 그 다음에 둘 다한테서 멀리 떨어져 있을 땐 あれ, これ,それ, あれ, これ,それ, あれ가 되겠죠.
자, 그러면요, 제가 고래로 질문해 볼게요. 고래, 소래, 아래 중에 어떤 걸로 대답하면 좋을지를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세요. 어, 이거 뭐예요? 고래? 이거, 이거 뭐예요? 고래와 난데스까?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떤 단어를 사용해서 대답하면 좋을까요? 그렇죠. 정답은 요거죠. 아, 그거요? 아, 그거 책이에요. 그거 선생님 가방이잖아요. 이렇게 대답하면 좋겠죠. 자, 그래서요, 고래로 질문하면 항상 소래로 대답해 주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소래로 한번 질문해 볼게요. 어떤 걸로 대답하면 좋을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그거 뭐예요? 아, 그거 뭐예요? 자, 이때는 뭐로 대답할까요? 고래로 대답하셔야겠죠? 아, 이거요? 이거 가방이에요. 새로 샀어요. 이렇게 대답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소래로 질문하면 고래로 대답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아래로 질문해 볼게요. 저거 뭔가요? 아, 저거요? 가방이잖아요. 그래서 아래로 질문했을 때는 똑같이 아래를 사용해서 대답하셔야 돼요. 자, 다시 한번 고래로 질문하면 소래, 소래로 질문하면 고래, 그 다음에 아래로 질문하면 아래로 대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요, 우리 여기에 맞춰서요, 한번 문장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우선 첫 번째 문장, 이것은 책입니까? 어떻게 만들면 될까요? 고소아도, 고소아도 였으니까 이것은 책입니까? これは本ですか? これは本ですか? 자, 이제 대답할 건데요. 우리 고래 질문하면 뭐로 대답하기로 했어요? 소래로 대답하기로 했었었죠. はい、それは本です。はい、それは本です。 아니요, 그것은 책이 아닙니다. いいえ、それは本じゃありません。いいえ、それは本じゃありません 하시면 되겠죠. 자, 또 다른 문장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이번에는 그것은 지갑입니까? 이렇게 만들게요. 고소아도 이그저 어느 기억하고 계시죠? 이그, 고소. 요번엔 소로 대답을 해, 질문을 만들어야겠죠? 그것은 지갑입니까? それは財布ですか?それは財布ですか? 자, 소래로 질문하면 뭐로 대답한다? 고래로 대답하기로 했었었죠. 네, 이것은 지갑입니다. はい、これは財布です。はい、これは財布です。 아니요, 이것은 지갑이 아닙니다. いいえ、これは財布じゃありません。いいえ、これは財布じゃありません。 자, 마지막으로 한 문장 더 만들어 볼까요? 저것은 컴퓨터입니까? 할 건데요. 고소아도 도, 이, 그, 저, 어느, 저, 아래를 사용해야겠네요. 자, 저것은 컴퓨터입니까? 어떻게 했나요? あれはパソコンですか?あれはパソコンですか? 자, 우리 아래로 질문하면 똑같이 아래로 대답하기로 했었었죠. 네, 저것은 컴퓨터입니다. はい、あれはパソコンです。はい、あれはパソコンです。 아니요, 저건 컴퓨터 아니에요 하면요. いいえ、あれはパソコンじゃありません。いいえ、あれはパソコンじゃありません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 여기까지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나한테 가까운 거는 これ. 나한테는 멀지만 상대방한테 가까운 것은 それ. 둘 다한테서 먼 거는 あれ. 자, 그 다음 これ로 질문하면 뭐로 대답한다? それ. それ로 질문하면 これ. 그 다음에 あれ로 질문하면 あれ로 대답하시면 되겠죠. 자, 근데요, 사실 지금 제가 공식 마냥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고는 있지만 사실 언어라는 건 백 퍼센트 공식에 맞춰서 움직이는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두 사람이 여기 이렇게 뽁닥뽁닥 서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이거는 뭐예요? これは何ですか? 자, 그러면 옆에 있는 애도 역시 굉장히 가깝잖아요. 이럴 때는 같이 아, これはペンです. 이건 펜이에요. 이렇게 대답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너무 공식에 맞춰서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내 쪽에 가까울 때는 これ를 쓰는구나. 그 다음에 상대방한테 좀 가까우면 それ를 쓰는구나. 이렇게 가볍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우리 지난 시간에 걸쳐서 배웠던 조사를 조금 한번 이제 정리를 좀 해보려고 해요. 자, 첫 번째 조사, 나는 학생입니다. 은, 는에 해당되는 조사 어떤 거 있었나요? 그렇죠. 와라는 조사 있었었죠. 자, 두 번째, 나도 학생이에요. 요거는 제가 잠깐 수업 시간에 말로만 살짝 하고 넘어갔었는데 기억나세요? 자, 뭐뭐 도에 해당되는 조사는 뭐라는 조사가 있었어요. 자, 그럼 문장 만들어 볼까요? 나는 학생입니다. 私は学生です. 나도 학생이에요. 私も学生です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오늘은요, 좀 더 새로운 조사를 하나 배워보려고 해요. 어떤 조사냐면 の라는 조사예요. 자, 이 の라는 조사는요, 명사와 명사 사이에 붙여서 의라고 해석하는 조사예요. 자, 그럼 문장 한번 만들어 볼까요? 나의 책 어떻게 하면 될까요? 私の本. 나의 가방은 私の가방 하시면 되겠죠. 자, 다시 한번 나의 책은 어떻게 한다고요? 私の本,私の本 이렇게.
자, 근데요, 우리나라에서는요, 우리나라 말에서는 명사가 굉장히 많이 막 열 개, 막 여덟 개 뭐 이렇게 붙으면 그때마다 의를 넣어서 해석하진 않아요. 나의 여동생의 친구의 가방이야. 뭐 이렇게 안 하죠? 내 여동생 친구의 가방이야. 한 번 정도만 넣고 나머지는 이제 생략하죠. 이 의를요. 자, 반면에 일본에서는 명사가 백만 개가 나와도 무조건 の라는 표현을 꼭 붙여야 되는 특징이 있어요. 자, 그래서 명사와 명사 사이에는 の를 꼭 붙인다는 거 꼭 기억해 두세요. 자, 근데 지금 제가 꼭 붙입니다 라고는 했지만 사실 の를 생략하는 경우가 하나 있기는 있어요. 자, 어떤 경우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여기에 지금 일본이랑 대학이라는 표현이 나와 있어요. 자, 근데 한 번은 の를 놓고 한 번은 の를 떼봤어요. 자, 日本の大学,日本大学 이렇게 써놨어요. 자, 日本の大学는요, 일본에 있는 대학들 이런 뜻이고요. 가운데 조사 の가 생략됐을 때는 고유명사가 돼버려요. 그래서 대학교의 이름이 돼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日本大学는 니혼대, 니혼대 대학교 이름이 돼버립니다. 자, 하나만 더 해볼까요? ソウルの大学,ソウル大学 두 개 차이 괜찮으세요? ソウルの大学는 서울에 있는 대학들, ソウル大学는 서울대, 대학교 이름이 서울대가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고유명사의 경우에는 の를 생략할 수 있다라는 것도 기억을 해두세요. 자, 여기까지가 の의 첫 번째 의미였고요. 이번엔 두 번째 의미로 한번 가볼게요. 자, の의 두 번째 의미는요, 어떤 단어 뒤에 の를 붙여서 것이라고 해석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어, 내 거예요. 내 것 할 때는 私の, 내 거입니다. 私のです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선생님 거예요. 얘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선생님은 先生니까 先生のです,先生のです 하시면 되겠죠. 질문도 만들 수 있어요. 선생님 겁니까? 할 때는 先生のですか?先生のですか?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요, 우리 の의 두 가지 해석, 의, 것, 의, 것, 요 두 가지를 가지고요. 지금부터 문장 한번 만들어 보죠. 자, 첫 번째 문장, 나의 책입니다. 나의 책입니다. 는요, 私の本です.私の本です. 자, 줄여볼게요. 내 거예요 할 때는 私のです.私のです 하시면 되겠죠. 자, 이번엔 부정형도 만들어 볼게요. 어, 나의 책 아니에요. 나의 책 아니에요 할 때는요. 私の本じゃありません.私の本じゃありません. 자, 줄여볼게요. 얘도요. 어, 내 거 아니에요 할 때는 어, 私のじゃありません 하시면 되겠죠. 어, 자, 마지막 문장은 화면에 없었네요. 자, 그래도 여러분들 만드실 수 있죠. 私のじゃありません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요 네 문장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나의 책입니다. 私の本です. 내 거예요? 私のです.
나의 책이 아니에요? 私の本じゃありません. 내 거 아니에요? 私のじゃありません. 자, 요 네 문장을 완벽하게 만드셨다면 여러분들은 어, 오늘, 오늘 문법 조금 소화하신 거죠. 자, 그러면은요, 정말 제대로 소화하셨는지 한번 지금부터 테스트, 테스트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금부터 제가 한국말로 하면 여러분들은 동시통역을 하시는 거예요. 동시통역 부탁드립니다. お願いします. 자, 첫 번째 문장. 어, 그거는 뭐예요? 어, 그거는 뭐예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それは何ですか?それは何ですか? 좀 더 길게. 어, 김상, 그거 뭐예요? 김상, 그거 뭐예요? はい. 김상, それは何ですか? 김상, それは何ですか? 첫 문장 잘 만들고 계신가요? 자, 그 다음 문장 가볼까요? 어, 이거요? 아, 이거 컴퓨터예요. 이거 컴퓨터예요. これはパソコンです。これはパソコンです. 어, 김상 컴퓨터예요? 김상 컴퓨터예요? 김상のパソコンですか? 김상のパソコンですか? 네, 제 거예요. 네, 제 거예요. はい、私のです。はい、私のです. 저 한국 컴퓨터예요? 한국 컴퓨터예요? 韓国のパソコンですか?韓国のパソコンですか? 아, 아니요. 한국 컴퓨터 아니에요. 아니요. 한국 컴퓨터 아니에요. いいえ、韓国のパソコンじゃありません。いいえ、韓国のパソコンじゃありません。 일제예요. 일본 거예요. 日本のです。日本のです。 자, 여기까지 완벽하게 문장 만드셨다면 여러분들은 제대로 마스터하신 거네요. 자, 남은 복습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우리 내일 또 만나요. 마타시타..